대화 주제, 집중, 집중. 조건이 맞을 때만 질러라. 크게 잃으면 복구 불가능하다. 딸 생각보다 크게 안 잃는 게 훨씬 중요하다. 못 먹어도 상관없으니 지를 땐 신중해라. 팔 때가 됐을 때 지금도 갈등 중인데 연구 중. 나는 생각해. 우리는 집중해야 해. 하지만 나는 모르겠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어 언제 사야 하는지? 나는 걱정돼. I think we need to focus. But I don't know. How can we know when to buy? I'm worried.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나는 생각해. 주어와 동사를 먼저 말하는 영어식 구조를 따랐습니다. We need to. 우리는 해야 해. 필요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How can we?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어? 의문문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나는 걱정돼. 감정 상태를 간단히 표현했습니다. 아따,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조건 맞을 때만 지르면 되는 기라. 크게 잃으면 안 되니까 신중해야 한다, 아이가. We only need to buy when conditions are right. We should be careful because we can't afford to lose big, you know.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표현입니다. We only need to 필요성을 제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Conditions 맞을 때 적절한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We should be careful. 우리가 신중해야 해. 조심스러운 태도의 필요성을 나타냅니다. We can't afford to. 할 여유가 없다. 경제적 또는 상황적 여유 없음을 표현합니다. You know, 아이가 경상도 사투리 아이가를 대신하는 표현으로 사용했습니다. 나는 이해해. 하지만 나는 궁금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어 언제가 좋은 시간인지 팔기 위해? 나는 불안해. I understand. But I'm curious. How can we know when is a good time to sell? I'm anxious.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I am 이해해. 간단한 동의 표현입니다. 나는 궁금해. 호기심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How can we know 우리가 알 수 있어? 의문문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When is a good time to? 언제가 하기 좋은 시간인지 적절한 시기를 묻는 표현입니다. I'm anxious. 감정 상태를 간단히 표현했습니다. 긴장하지 마라. 우리가 연구 중이잖아. 못 먹어도 괜찮으니까 팔 때는 더 신중해야 된다, 아이가. 큰 돈 잃으면 복구하기 어렵다 해도. We're researching, aren't we? We need to be even more careful when selling, even if we miss out on some gains. It's hard to recover if we lose big money, you know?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Don't be tense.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표현입니다. We're researching, aren't we? 우리가 연구 중이잖아. 확인 의문문을 사용했습니다. We need to be even more careful. 우리가 더 신중해야 돼. 더 큰 주의의 필요성을 나타냅니다.
Miss out on some gains. 못 먹어도 이익을 놓치는 상황을 표현했습니다. It's hard to recover. 어려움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You know, 캐도 경상도 사투리를 대신하는 표현으로 사용했습니다. 나는 알아. 하지만 나는 여전히 걱정돼. 우리는 정말 할 수 있어. 이것을 잘? 나는 확신이 없어. But I'm still worried. Can we really do this well? I'm not sure. 이 번역은 다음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I know. 간단한 이 표현입니다. I'm still worried. 나는 여전히 걱정돼. 지속되는 걱정을 나타냅니다. Can we really? 우리는 정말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나타냅니다. Do this well. 이것을 잘하다. 일을 잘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I'm not sure. 나는 확신이 없어. 불확실성을 표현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집중하고 신중하면 잘할 수 있다. 크게 안 잃는 게 중요하니까 천천히 가자, 아이가. 우리 연구 계속하면서 좋은 기회 찾아보자. Don't worry. If we focus and are careful, we can do well. It's important not to lose big, so let's go slowly. Let's keep researching and look for good opportunities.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걱정하지 마라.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표현입니다. If we focus and are careful, 우리가 집중하고 신중하면 조건문을 사용했습니다. We can do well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It's important not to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중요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Let's go slowly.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Let's keep researching. 우리 연구 계속하자. 또 다른 제안을 나타냅니다. Look for good opportunities. 긍정적인 결과를 위한 행동을 설명합니다. 나는 동의해. 우리는 할 수 있어 이것을. 나는 믿어 당신을. 우리는 함께 잘할 거야. I agree. We can do this. I believe in you. We'll do well together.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I agree 해. 간단한 동의 표현입니다. We can do this. 우리는 할 수 있어. 능력에 대한 확신을 나타냅니다. I believe in you. 나는 믿어 당신을. 신뢰를 표현합니다. We'll do well together. 우리는 함께 잘할 거야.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나타냅니다. 그래, 우리 함께 하면 잘할 수 있다. 조건 맞을 때만 지르고 팔 때는 더 신중하게 가자. 큰 돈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아이가. That's right. We can do well if we work together. Let's only buy when conditions are right and be even more careful when selling. Not losing big money is the most important thing, you know?
이 번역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동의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We can do well if we work together. 우리 함께하면 잘할 수 있다. 조건문을 사용했습니다. Let's only buy when 할 때만 사자. 제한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Be even more careful. 더 신중하게. 비교를 통해 주의의 정도를 강조합니다. Not losing big money is the most important thing. 큰 돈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 최상급을 사용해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You know, 경상도 사투리를 대신하는 표현으로 사용했습니다. 조대꾸 부탁드립니다.